성경 1독 56일차 3회상 20장 다윗이 라하마 나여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텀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내게 숨기리오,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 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신가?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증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내 아버지에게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를 말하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으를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되면이라 하라 그의 말이 좋다하는 내 종이 편하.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헤아려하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나와 맹약하였음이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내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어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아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내게 와서 그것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 시온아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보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냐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쯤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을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내게 알려지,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내게 예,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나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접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보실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접들을 치실지니라 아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까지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 즉내 자리가 빔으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을 것입니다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관역을 쏘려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이쪽으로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평안 무사할 것이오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내 앞쪽에 있다 하거든 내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사이에 에, 일에 대해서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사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아니라 다윗이들의 수문이라 초하루가 되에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곁 자기 자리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부넬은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보다 정령이 부정한가보다 하였습니다. 이튿날 또그 달의 두째 날 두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 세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하라 우리 가족이 그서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내게 사랑받거든 내가 가서 그 형들의 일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나이 다니 사울이 요나단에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폐역무도한 계집의 소생 소생아 내가 이새 아들을 택한 것이 내 수치와 내 어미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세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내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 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되 이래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걸심한 줄 알고 심히 누야 식탁에서 떠나고 그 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에 나가서 다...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고 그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 화살을 그의 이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을 쏜화살 있는 곳에 이를 쯤에 요나단이 아이 뒤쪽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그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감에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번 절한 후에 서로 입 맞추고 가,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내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으니라 하니 네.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돌아가느라 사무엘상 21장 다윗이 노베 가서 제사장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아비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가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니? 하 다위시 제사장 아미멜렉에게 이르되 왕이 내게 명령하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보내는 것과 내게 명령한 일을 아무에게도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시기에, 내가 나의 소년들을 이러이러한 곳으로 오라고 말하였나이다. 이제 당신의 수중에 무엇이 있나이까, 떡 다섯 개와 무엇이 있는 대로 내 손에 주소서하니, 제사장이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보통 떡은 내 수중에 없으나 거룩한 떡은 있나니 그 소년들이 여자를 가까이만 하지 않았으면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제사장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참으로 3일 동안이나 여자를 가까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떠날 길이 보통 여행이라도 소년들이 그릇을 성별하게 끊을 하물며 오늘 그들의 그릇이 성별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매 제사장이 그 거룩한 떡을 주었으니 거기는 진설병 곧그 어, 여호와 앞에서 물려낸 떡밖에 없음이었더라. 이 떡은 더운 떡을 드리는 날에 물려낸 떡이더라. 그 날에 사울의 신하 한 사람이 여호와 앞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는 도엑이라 이름하는 에돔 사람이요 사울의 목자장이었더라. 다윗이 아비멜렉에 이르러 여기 당신의 수중에 창이나 칼이 없나이까 왕의 급히 왕의 일이 급함으로 내가 칼과 어, 무기를 가지지 못하였는 데 못하였나이다하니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 저 죽인 블레셋 사람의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쌓여 에봇 뒤에 있으니 내가 그것을 가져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는 다른 것이 없는지라 아니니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그 같은 것이 또 없나 없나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한 아니니다 이 아니니까 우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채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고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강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아니라. 사무엘상. 22장 그러므로 다윗이 그것을 떠나 아둘람 불로 도망하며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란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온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400명가량이었더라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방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시는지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이다 하고 부모를 인도하여 모아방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아방과 함께 있었더라 선지자 가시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랏 수풀에 이르니라 다윗이 사울이 다윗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나타났다함을 들은지라. 그때 사울이 기부와 높은 곳에서 손에 단창을 들고 에슬라무 아래에 앉았고 모든 신하들은 그의 곁에 섰더니 사울이 곁에 선 신하들에게 이르되 너희 베냐민 사람들아 들으라 이새의 아들이 너희에게 각기 밥과 포도원을 주며 너희를 천부장 백부장을 삼겠느냐 너희가 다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내 아들이 이세의 아들과 맹략하였음때 내가 고발하는 자가 하나도 없고 나를 위하여 슬퍼하거나 내 아들이 내 신하를 선동하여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려하는 것을 내게 알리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하니 그때 에돔 사람 도에기 사울의 신하 중에 섰더니 대답하여르되 이세의 아들이 노베와서 아이두베 아들 아이멜렉에게 이런 것을 내가 보았는데 아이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에게 음식을 주고 블레셋 사람 골리아레 칼로 노추더이다 왕이 사람을 보내 아이도베 아들 제사장 아비멜렉과 그의 아버지 온집 곤도베 있는 제사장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 아이도베 아들아 들으라 이르시되 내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이새 아들과 공모하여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이라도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하였느냐? 아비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신한 자가 어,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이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종귀한 자가 아니니이까 내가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묻는 것이 오늘이 처음이니까 결단코 아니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종과 종의 아비의 온 집에 아무 것도 돌리지 마시옵소서. 왕의 종은 이 모든 크고 작은 일에 관하여 아는 것이 없나이다. 아니라 왕이 이르되 아비멜라가 내가 반드시 죽일 것이요. 너와 내 아비의 온 집도 그러하리라고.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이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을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습니다. 아니 왕의 신하들이 손을 들어 여호와의 제사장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왕이 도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을 죽이라 하매. 애돔 사람도 도에게 돌아가서 제사장을 쳐서 그날에 <laughs> 세마포 에봇 이분자 85명을 죽였고, <웃음> <웃음> 제사장들의 성읍 노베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아, 히두베 아들, 아이 멜렉이 아들 중에 하나가 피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아비아답이요. 그가 도망하여 다이 대기로 가서. 사울이 여와의 호 제사장들 죽인 일을 다윗에게 알리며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러 그날에 에돔사람 도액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월에게 말을 한 줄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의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을 찾는 자니 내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사무엘상 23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 일라를 쳐서 그 타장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잡아 이르되 내가 가까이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알라를 구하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로 있기도 두려웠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니까 아니라. 다윗이 대답하여 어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불레셋 사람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불레셋 사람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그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비멜렉의 아들 아비아다리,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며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으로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사, 백성을 군사로 모, 불러 모으고 그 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을 에워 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애벗을 이리로 가져오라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을 머리로고그일라를 내려오기를 꾀한 다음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여호와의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주소 없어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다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 일라를 떠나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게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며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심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차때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광야를 광야 광냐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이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숲으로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하나님이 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요나단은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여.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내 다음이 될 것으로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두 사람이 여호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숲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부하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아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숲속 숲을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라운드 왕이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laughs> 그를 왕의 손에 넘기는 것이 우리의 의문이다. 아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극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모든 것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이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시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냐 남쪽 마온광냐 아라바에 일어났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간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산 이쪽으로 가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웠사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사울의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쪽 길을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갔으므로 그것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사울 사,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엥게디 요게에 머무니라. 사무엘 3. 이4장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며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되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엥게디 광야에 있더이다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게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념서 바이로 갈새길가양에 우리의 이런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쪼, 들어가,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내 손에 넘기리니, 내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리이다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가만히 베니라 그리한 후에 사울이 옷자락 물을 말며 마 다윗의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고 하 <laughs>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laughs> 금하여 사울을 해야지 못하게 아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왕에 엎드려 저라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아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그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구하여 왕을 죽이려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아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셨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음즉내 손에. 악이나 죄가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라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헤아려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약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이 쫓음이니이다 그런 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치에 사울이 이르되 내네 아들 다윗아 이것이 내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나는 너보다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내셨나니 나타냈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내 손에 넘기셨으나 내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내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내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내 손에 경고히 설 것을 안노니 그런즉 너는 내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 이름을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니라 다윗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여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아멘.